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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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꽈리 온다. 꽈리 온다.
아니 왼쪽에도 오잖아. 왼쪽에도.
어디?
어우.
What? 어디?
왼쪽 능선에서 오잖아 지금.
어디?
너 눈 사시냐 임마?
안 보여. 어디?
I love you, I love you.
야 2번.
왜?
니
Now walk it out. Now walk it out. Now walk it out. Now walk it out.
DJ Muncie on the track. DJ R.
Southside walk it out.
We at it again, baby.
Northside walk it out.
Here we go.
Now wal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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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west side walk it out. Now south side walk it out. East side walk it out. North side walk it out.
Hello. Hello everyone.
야.
종벤.
Yes.
붙겠습니다. 저 총 먹었어요.
Nice.
두 명이었네. 와이씨!
여기.
여기 사람 또 있는데? 어디 쏜 거야 계속. 아니 flare gun 쏘는 거 봐.
뭐야?
안 돼요. 그놈 제가 죽여야 돼요. 뭐야? 뭐야 도대체 몇 팀이야 이거? 구탄 좀 먹어주세요.
구탄?
구탄.
Number 2.
네, 구탄 좀 먹고 갈게요, 저.
오케이.
벡터 똥총.
Oh no, 벡터 줄잼총.
No, no, 벡터 졸똥총.
줄잼총. 벡터 위력 보여드림.
오케이, 오케이.
구탄이 왜 이렇게 없냐?
네, 구탄 존나 많아.
오케이. Number 3? Number 3?
Yes, number 3. Number 3 창고 good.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가는 중.
오토바이 타면 뒤질 각이야 이걸.
오케이, 오케이.
배우 필요해.
배율 나한테 있어.
오케이. 몇 배우?
400, 400, 600.
사베, 사베, 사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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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400 is mine.
오케이. Number 3, number 3, enemy, enemy.
Yeah, yeah.
Hello.
Where enemy?
Hello, come on.
Come on.
Okay, okay. I'm coming.
Okay, okay.
A number 4.
Number 4.
A number 4.
What?
I love you.
자요, 자요.
I love you, I love you.
오토바이 타지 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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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토바이 타지 마.
안 돼, 안 돼. 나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오토바이 타지 마. 내 옆으로 가. 내 옆으로 가. 나 들키게 하지 마.
Oh.
눈 마주쳤어.
안탈, 안탈.
눈 마주쳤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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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140, 140.
아, 확인, 확인. 백사시.
나 무시 중, 무시 중. 그냥 뛰어. 자기장 와, 그냥 뛰어. 배우 주고 가.
4번.
배우 주고 가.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아, number 4, number 4.
Number 3, number.
오케이, number 3.
Wow.
오케이.
Hey, man.
일단 뛰어, 일단 뛰어.
기분 나빠.
일단 뛰어. 쟤네 잠걸, 쟤네 잠걸. 쟤네 잠걸. 140. 우리 뒤야. 꼬리야, 꼬리.
와, 존나 누구보다 빠르게 존나 도망치는 거 봐봐.
누구? 누구? 누구 얘기?
No, no, no. Number one 얘기?
내 얘기?
<laughs> 그래, number one.
잠걸, 잠걸.
네가 바로 쓰레기 같은 인생?
인생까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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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인생?
인생까지?
아니야, 아니야. 인생을 논해야지. 니는 정신을 차려 임마.
이리 와. Number 3. 종배니.
네가 좀 와봐.
나 멈출 수 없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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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온다. 꼬리 온다, 꼬리 온다.
아니, 왼쪽에도 오잖아. 왼쪽에도.
어디, 어디.
Oh.
What? 어디?
왼쪽 눈썹 오잖아 지금.
어디?
너 눈 사시냐 임마?
안 보여. 어디?
Holy shit.
어디?
그래, 중국인도 답답해 하잖아 임마.
어디? 어디 씨발? 나 안 보여.
아니, 저기 씨발 저기 안 보인다고 씨발?
나 안 보여.
아, 난 안 가, 난 안 가. 가면 뒤져.
No, come on. 아, fine,
좆됐다. 아, 좆됐다, 좆됐다. 눈 마주쳤다 지금.
fine.
째라 째라.
능선 is fine?
Yes, yes.
오케이.
What kera kera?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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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애들 보여. 애들 죽일 거야.
어?
Oh, no, no, no.
뭐야? 종벤? 종벤 트레시? 내 kill 빼먹어?
내가 죽이잖아.
내 kill 빼먹어? 종벤 트레시?
네가 못 쏜 거야 임마.
나 두 번 맞췄어! 일단 뛰어. 쌍란.
알았다 임마.
보급 쌍란. 300 NW 쌍란. Do you know 쌍란?
아니 이 새끼는 하는 거 없이 보급만 축내네.
Do you know 쌍란?
야 2번.
왜?
네 친구 옆에 있으면 뭐라 좀 해봐.
친구 아니야.
친구 아닌데요?
저 사람 한국 사람.
아 그래? 아 미안 미안.
나는 한국 사람 아니야.
<clears throat> 알았어 알았어.
뒤에 죽여? 뒤에 죽여?
아니 뒤에 못 죽여.
그러면 우리 쌈 싸먹혀. Do you know 쌈?
우리 앞에 죽여.
앞에 자리.
No.
Rivers.
아니 미친놈아.
앞에 river.
말 좀 그만하고 뛰어봐 씨발놈아.
나 멈추지 않고 뛰고 있어. 내 입과 내 손 달라. You know what I'm saying?
오케이. And I'm saying. <clears throat>
종벤?
왜 임마.
종벤 먼저 가. 안전 확보해.
아니 니 먼저 가.
먼저 가.
아니 니 먼저 가.
종벤, 종벤, 종벤 앞에 쫓아했잖아. 먼저 가.
<laughs> 아이 씨발 새끼야.
먼저 가. 너 분명 개죽음. 너 분명 개죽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내가 뒤에 잡고 가자 했지? 너 개죽음이야. 종벤?
나 간다. 나 간다.
종벤, let's go.
Let's go. Let's get it.
Go, go, go.
내가 뒤에서 쏴줄게. 자기
285 보급이요?
Oh, I'm safe. You know what I'm saying?
너 일단 let's go. 뒤에 애들 쫓아오고 있어. 종벤! 종벤 음료수 좀 줘. 종벤.
아, 없어 없어 없어.
나 죽어.
<laughs> 잘 죽걸. 넌 좀 죽어야 돼.
쓰레기! 쓰레기 종벤 is not.
난 앞만 보고 달려.
종벤? 종벤 wait. 나 죽어, 나 죽어.
아 빨리.
나 아직 헤엄 중. 씨발, 내가 먼저 갈걸.
<laughs> 미친. 미친. 돌아 이 새끼야. 야야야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Enemy? 어머, 방향, 방향, 방향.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No, 뚫어, 뚫어. 시간 없어. 뚫어.
아니야. 니가 뚫어.
How, 종벤, 종벤 겁쟁이.
니가
입만 살았어, 종벤.
니 에이.
거기 보급 있어요. 그쪽 가면.
보급에 사람 있어. 글로 가면 안 돼.
아니 위에도 언덕 능선에서 사람이 있는데 뭘 어떡하라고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집으로 가, 그만, 이 새끼야, 마. 마, 마, 마.
미안해 이 새끼야.
마, 마.
니 먼저 가 그럼.
오케이. Follow me, follow, follow me.
Shut up, shut up.
종벤 앞장서. 일로 가. 종벤.
아니, 나 지금 까고 있잖아. 닥치고 있어봐.
1번 핑으로 가. 종벤.
나만 믿고 따라와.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Number 4.
Yes.
You know what I'm saying? Number 4.
나 음료수 필요해. Number 4, do you know 음료수?
미치.
No, no.
<laughs> 네, 너, 나, 개새끼야, 너 눈빛 내가 봤어.
먹고 가, 먹고 가, 이 개새끼야.
너 나 때릴 눈빛이었어. 내가 느꼈어.
야, 진짜 진통제 이건이 가져갔다. 난 줬다.
진통제 줘봐, number 2. 진통제, 진통제. Number, 알파 너무 위험. 피버.
아, 저기 있잖아, 저기.
저, 200, 250, 200, 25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00, 260.
알파 들어가, 알파 들어가, 알파 들어가, 알파 들어가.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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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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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쏘지 마, 쏘지 마.
No, no, 보급, 보급, 보급. 보급 먹지 마. Number 4 보급 먹지 마. 거기 저기 있어. 먹지 마. 오케이. 알파 go. 지금 싸울 때 알파 go. 종벤, 종벤, 종벤 언제 숨었어? 양아치.
뭘, 지랄하지 마.
양아치 새끼. 앞으로 가다 맨날 뒤로 빠져. 개새끼 저기 있으면. 내 앞에 에미살. 아, 카고팔.
에미사지 저게 무슨 카고팔이야, 병신 새끼야?
에미살라고 했어, 이 새끼야. 발자국 소리 내지 마.
카고팔이라며.
나 눈치 걸렸잖아, 나. 야, 비켜, 이 개새끼야. 너 누구야?
걸렸다, 걸렸다.
아, 나 살려줘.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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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오케이, nice. 나 살려줘.
이렇게 살려줘, 살려줘.
아, hey, 65, 65, hey, hey, number 4, 65, 아, 6, 65, 65, 65, 65. Number 4, 65, 오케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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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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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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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수류탄 누구야? 아, 씨바, 수류탄 누구야?
어우.
야, 저기 있는데, 여기에? 이 집에 저기 있어. 2층에. 아, 뭐야?
잘 죽걸?
아, 종벤 개새끼, 너 거기서 뭐 했어, 씨바. 너 2층에 있었잖아, 이 개새끼야. <laughs> 내가 너 보고 들어갔는데, 씨바. 아니, 씨바, 종벤, 아. 나 종벤인 줄 알았어.
아이, <laughs> 내가 열심히 할게, 미안해. 기다려봐.
씨바. 여기에 저기 있어. 일단.
아니, 너 왜 뒤졌어, 근데?
넌 줄 알았어, 개새끼. Hey,
아, 이게.
아니,
아.
number 2 집에, number 2 집에 3명 있어, 3명.
넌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네 다 뒤졌어. 종벤, 수류탄 존나 못 던져.
저, 아니야, 너무, 너무, 너무.
종벤, 존나 못 던져. 너 대기실 가서 사과 던져.
<laughs> 너무 보고 던진 거라고.
아, number 4? 아, sorry, number 4, sorry.
미친 새끼야?
종벤 잘해. 종벤 잘해. 근데 쓰레기. 종벤 뒤졌어.
그 외곽에 있었는데.
거기 에미사 있어. 조심해, 종벤.
에미사. 나.
종벤 천천히 해, 종벤. 종벤.
걸렸다, 걸렸다. <laughs>
에미사구. 종벤 몰라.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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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종벤 몰라. 쟤네 몰라. 종벤. 너 봤어. 종벤 눈 마주쳤어. 저. 나이스. 아, 종벤 뒤졌어.
우와. 너무 <laughs>
종벤 집으로 가.
옆에.
어, 셸리.
아.
어이, 쉣. 종벤 고생했어, 종벤.